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지금 치즈가 먼저 와서 <laughs> 맛있게 지금 또 먹고 있어요. 치즈야, 치즈가 따뜻한 고기 국물 또 먹고 있어요. 고기 국물밥을 먹고 있네요. 아이들이 닭을 푹 삶은 국물을 잘 먹어요. 아마 저게 그래도 조금 아무래도 조금 영양이 있는가 이래 저렇게 잘 먹더라고요. 오늘 삼색이는 또 <laughs> 어디를 또 갔는가 지금 좀 있으면 오거든요. 용감이하고 까미야 오늘도 여기 있었어. 까미, 어? 까미 여기 있었어. 자, 우리 까미 이거 먹자. 어제도 까미가 여기 있더만 오늘도 까미가 여기 있네요. 자나 까미야 이거 먹어. 자, 그래 그래 다 가지 말고 먹어. 자나 고기하고 까미는 이래 해도 많이 난가요. 어서 먹으렴. 빨리 먹어. 까미야, 네오가 어디로 갔니? 네오가 까미 어서 먹. 까미 먹고 있어. 네오가 치즈가 저기 있는 거 보니까 치즈한테 혼났는가? 용감아, 용감이는 저기 또 있어요. 용감아, 저기 가서 밥 먹어. 저녁으로 아이들 제가 조금 많이 먹이고 또 사료를 많이 투입해 놓으니까 그래도 아이들이 느슨해요. 용감아, 용감아, 용감 빨리 와. 어서. 용감아, 용감이 저기 따뜻하게 앉아있죠. 용감아. 아까 중에 용감이가 또, 용감이가 하늘이하고 항상 조금씩 이래 마찰이 잘 생기거든요. 그러는데 요즘에 저녁에 밥 먹고 여기 또 전부 다 먹을 걸 투입을 하고 제가 아이들 많이 이래 막 끄덕이지 않게 해서 그랬는가 아이들이 많이 아침으로 안 배가 고파서 그러지는 않아요. 제가 여기 또 그래도 맛있는 고기 밥하고 국물하고 이래 해서 챙겨놨거든요. 나중에 아이들 오면 먹여야 되겠어요. 항상 이래하면 나중에 용감이가 저기 있다가 이리로 와요. 다롱아, <laughs> 다롱, 다롱이가 어디 있는 것 같아요. 야옹하는 거. 다롱, 아, 저 위에 있네요. 다롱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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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롱이 뭐하니? 다롱, 다롱아, 위에 있어요. 저기 위에 저기 다롱인가 네오인가 잘 모르겠어요. 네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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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오야. 저 아이가 지금 하나 있는데. 네오야. 아, 다롱이가. 다롱아, 다롱. 아, 다롱이네요. 아우, 다롱이도 털색이 까매갖고 때로는 멀리서 보면 그래, 잘 그래, 다롱아, 다롱, 뭐하니? 어? 어, 다롱이 맞아요. 저 멀리서 보면 저기 털이 까매 보이거든. 그래, 네오가 여기까지는 잘 안 올 건데. 다롱아, 그래. 다롱, 어제 저녁에 사료 놔놓은 거 먹었어? 그래, 그래. 어서 내려와서 먹어. 그래. 어서 내려와.
까미가 저리로 가는데 저 까미가 먹고 가는 것 같아요. 저거를 아마 네오가 저쪽에 있는 것 같아요. 까미는 이거 다 안 먹어요. 이봐요. 많이 남겨요. 이렇게. 까미는 이래 많이 남겨요. 까미가 까마귀들한테 위협을 조금 느끼는 것 같아요. 까미가 몸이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친 까마귀 부리가 엄청 거치고 예리하거든요. 그러니까 까미 같은 경우 겁을 먹을 수밖에 없어요. 용감아! 용감아! 어서 저 가서 밥 먹어. 용감아. 그래. 삼색이하고 싸우지 마. 어? 아, 그래. 까마귀 저 부리가 엄청나게 겁나요. 쫓으면 정말 여러 짓이 공격하면 고양이들도 당해내지를 못할 것 같아요. 부리가 엄청나거든요, 까마귀가. 여기 요즘 까마귀들이 많이 그거 해요. 네오야 저기 있는 것 같네요. 아이들이 그래도 딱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마 치즈가 사료터 이래 딱 <laughs> 단단히 이래 있으니까 네오가 오늘은 거기 <laughs> 쫓겨 나왔는 것 같아요. <laughs> 네오야, 어? 네오. 자, 어서 먹어. 이봐요. 딱 이 저기 뭐 아이들 먹이 주는데 따라다니거든요. 하늘아. 아이들 조금 위협을 받으니까. 네오야, 이거 밥 먹어. 제가 까마귀들이 밥을 먹는, 어서 먹어. 어휴, 쫓겨났어. 어서 먹어. 여기 와서 먹어. 네오야, 먹어. 아유, 많이 컸다. 어서 먹으라 저 봐요. 까마귀들이 밥을 사료하고 먹으려고 이래 몰려다녀요. 제가 가는 길에. 아유, 부리가 까마귀들이 만만찮아요. 저 봐요.
부리에 쫓으면 사람도 부리에 쫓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까마귀들은 엄청 저리 통통해요. 딱 쳐다보고 있어요. 딱 쳐다보고 있어요. 이곳에는 까마귀들이 많아요. 그리고 상당히 까마귀들이 잘 먹었어. 통통해요. 그래, 빨리 먹으러. 까미가 까마귀들한테 위협을 조금 느낀 것 같아. 까미야. 까미가 왜냐면 몸이 걷는 것도 조금 다른 냥이들 비해 어둔하거든요. 재빠르지를 못하니까. 아우, 저 봐요. 부리 봐요. 부리부리하게 해갖고 지금 우리 하늘이 밥 먹는 거를 막 위에서 딱 저러고 있어요. 부리 보이시죠? 저 부리로 쫓아버리면 저 봐요. 살며시 저쪽으로 하늘이가 다 예의주시하고 있어요. 아, 까마귀들이. 어서 다 먹어. 많이 먹고 빨리 커라. 그래야 여기서 살아남는다. 아마 오늘은 사로트 <laughs> 대장냥이 치즈한테 밀려서 여기로 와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 <laughs> 귀여워요. 아유, 정말 자그마한 살려고 여기 쪼개나게 해갖고 올 여름에 이리로 왔는데 그래도 많이 크고 조금 많이 점차 이래 나아지는 것 같아요, 아이가. 어서 많이 먹으렴. 여기서 살려면 일단은 조금 이래 건강하고 이래 하늘이 같이 덩치가 조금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러지 않으면 여기 까마귀들도 엄청 커요. 이봐요. <gasps> 이봐요. 까마귀가 이봐요. 저 부리 봐요. 먹을 거 찾는다고 저 봐요.
먹을 더 찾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동하면 이 까마귀 떼들이 저 봐요. 딱 지금 여기 주위에 맴돌고 있죠. 제가 오늘은 여기서 종료를 하고 여기 조금 아이들 먹는 거 지켜봐야 되겠어. 까마귀들. 자, 나 괜찮아. 이거 뭐. 아나 까미야. 이거 먹어. 까미도 일로 여기로 온 게 아까 까마귀들이 까미. 어서 먹어. 어서 먹어. 너 왜? 어? 저 너무 커요. 커갖고 아이들도 겁을 먹겠어요. 저 봐요. 부리 봐요. 엄청 부리가 부리부리한 게 지금 저 봐요. 아이들을 괜찮아 괜찮아. 부리에 쫓으면 아이들이 당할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오늘 제가 종료를 해야 되겠어요. 종료를 하고 아이들 곳곳에 이래 다니면서 까마귀들이 오늘 유독 지금 나무도 다 쫓아버리고 그래요. 까마귀들이. 저 봐요. 저 부리가 정말 공격하면 사람도 쫓아버릴 것 같아요. 너무 까마귀들이 엄청 크고요. 그러니까 까미가 거기서 까마귀들이 겁이 나서 일로 쫓겨나왔어요. 여기서 지금 또 먹어요. 어서 먹어 까미야. 아줌마가 지켜줄게. 어서. 저 봐요. 어머, 보이시죠 부리. 저 봐요. 이래 커요. 제가 있는데도 이 앞에서 지금 딱 이래 보고 있잖아요. 보통이 아니에요. 까마귀가. 제가 여기를 일단은 저 봐요. 엄청 커요. 까마귀가 잘 먹고 해서 그러니까 까미가 아까 저쪽에서 위협을 느끼고 아마 이리로 온 것 같아요. 여기선 또 먹는데. 까미야 많이 먹어. 아줌마가 여기 지키고 있을게. 아이들이 그러니까 먹는 그것을 이 까마귀들이 딱 예의주시했다가 막 이래 달라들고 이러더라고요. 어쨌건 오늘도 토요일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날이 오늘 여기 나오는데 엄청 차봐요. 날이 요즘에 아침으로는 억수로 찹다가 또 오후 되면 좀 풀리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다들 이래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아우, 제가 그거 하는 동안도 난리예요. 다들 건강하십시오.